하나, 둘, 셋, 화이팅!
박강백. 귀엽다. 뭐라 그런 거지? 처음 들어보는 톤이다. 어, 이백 대야. 점수 좋을 것 같은데?
점수는 뭐 한
진짜 삼백은 넘을 것 같아, 진짜로. Yes. 어, 귀엽다. 빨리 보자.
대중을 사로잡는 음원 광자 사이먼 도미닉 로꼬.
저 사람들 내 눈 보게 될 줄이야. 우리가 떨리는 거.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그, 그 친구들 긴장을 풀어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네. 깔끔했죠? 저 약간 급하게 들렸어요.
음.
어, 시선도 좋았고 랩도 좋았고.
이게 감각이 엄청나게 있는 애인 거지. 로꼬처럼.
<laughs> 제가 마치 십 대가 된 것처럼 너무 신이 나더라.
어.
거의 바로 나왔어요. 세빈은 시선 처리가 너무 멋있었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해찬 친구는 낙법을 평소에 연습해요? 저희가 기억하고 잘 지켜볼게요. 네, 기대하겠습니다.
쌈디가 탄생했다.
와우.
쌈디의 부활. 아, 잠깐만, 그럼 내가 죽은 거잖아.
<laughs> 네.
어떻게 생각해?
애매해요. 후보가.